안녕하세요. ABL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항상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열심히 공부도 하고 좀 분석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영상에 담아드리기 위해서요. 오늘도 여러분께 유익하시길 말하는 이제 마음에 영상을 열심히 준비했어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수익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우선 ABL 바이오가 엄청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있죠. 근데 보시면은 주가가 좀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게 문제가 나와서 있어서 조정이 나오냐, 아니라면 근거, 상승에 대한 근거가 굳건하다면 주가가 올라가겠죠. 이 ABL 바이오 주가 상승 추세는 여전히 굳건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이 상승 추세 안에서 나오고 있는 조정이라는 거죠. 자, 증권사별 매매 동향이 좀 중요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메릴린치, 맥쿼리 증권, 시티그룹 등 외국계 증권사에서 물량을 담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오늘은 좀 매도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JP모건 같은 경우에도 며칠 전에 순매수세를 무려 27만 주를 보여줬어요. 그리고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도 연일 지금 매수세를 어느 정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물량을 담아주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3거래일 동안 연속된 매도세가 나왔던 이 외인들의 거래를 봤을 때 24일, 23일, 22일까지 순매도세가 이어졌죠. 그런데 보시면요, 어때요? 자, 25일부터 순매수세가, 외인들의 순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ABL 바이오에 지금 순매수 흐름이 계속 이어질 건데 그게 벌써 시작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외인들이 매도했더니 주가의 조정이 나왔고 외인들이 매수했더니 주가가 올랐어요. 그래서 외인들이 언제 어떻게 매수하고 매도할지를 알 수 있다면 우리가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근거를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예요. 우선 보시면 물론 Grabody-B에 대한 내용이 매우 중요한데요. 자, 그건 제가 좀 잠시 뒤에 알려드릴게요. 자, 외인들의 매도세가 왜 나왔는지 먼저 알려드릴게요. 왜 매도세가 나왔는지를 안다면 언제 앞으로 대량 매수가 들어올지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9월 23일에는요. 중요한 이슈가 하나 있었습니다. 금리 정책이 불확실하다라고 하는 이벤트였는데요. 해서 이런 제약주, PR 높은 종목, 성장주들이 많은 부담을 받았죠. 최근에 코스닥이 큰 폭으로 떨어진 이유도요, 여기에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공교롭게도 10월 3일에는 고용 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우리가 ABL 바이오를 대응해야 되는데 왜 이런 게 중요할까?
하면서 골치 아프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정말 중요합니다. 남들보다 하나라도 더 안다는 건, 정보를 하나라도 더 안다는 건 주식시장에서 남들보다 빠르게 움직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남들보다 저렴하게 매수하기 원하신다면, 남들보다 비싸게 수익 내길 원하신다면 아셔야 돼요. 자, 정말로요. 자, 고용지표가 생각보다 강합니다. 자, 생각보다 고용이 둔화되지 않는다면 당연히 소비도 강하겠죠. 자, 물가가 안정되기도 어려울 거고요. 그런 상황에서 연준은 금리를 인하긴 쉽지 않을 겁니다. 다만 이 금리 정책이라는 건요, 하루아침 손바닥 뒤집듯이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금리는 생각보다 매우 강한 영향력이 있거든요. 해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사실 아는 분들은 아실 텐데요. 금리를 연내 2번 하기로 했는데 이걸 갑자기 손바닥 뒤집듯이 할 만한 이유가 없다면 웬만하면 원래 안대로 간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자 보세요. 10월 3일에 고용지표가 생각보다 충격적인 쇼크를 주지 않는다면 금리 정책은 기존대로 갈 것이고 금리 정책의 불확실성은 자 해소가 될 겁니다. 금리 정책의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외인들의 매도세가 말씀드렸던 3거래일 매도세로 나타났잖아요. 벌써부터 금리의 불확실성 해소로 인해서 외인 투자자들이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벌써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10월 3일이라는 날짜를 주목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10월 3일에 고용지표가 나오면 금리 불확실성이 해소가 될 것이고요. 당연히 주가는 어떻게 돼요? 반영하지 않았던 상승 모멘텀을 자, 반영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럼 우리 주가가 언제부터 올라갈까요? 우리 주가가 자, 이번 주에 월요일, 화요일, 오늘 그래서 이 상승의 흐름을 자, 시작하고 있다는 겁니다. 조금씩 조금씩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고 우리는 미리 이거에 대해서 예상을 하고 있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 다음 주부터 폭발적으로 주가가 증가를 할 건데요. 자, 보시면은 10월 2일 신규 상장수 일정이 자, 우리 주가는 이번 주부터 서서히 올라갈 건데요. 자, 이어서는요. 다음 주부터 폭발적으로 이번 주 말부터 10월 2일부터는 자, 신규 상장주 준비를 하고 있고요. 자, 10월 3일 며칠이죠? 10월 5일, 10월 5일에는 MDS 학회 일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가가 선반영할 것을 선반영하지 않았다. 상승할 것을 상승 반영하지 않았다라고 했죠. 그러면 자, 빠르면 자, 이때, 그리고 조금 늦으면 이 구간에서 자, 수익을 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빠르면 이때, 조금은 늦어지면 제가 지금 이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우리가 수익을 보기 위해선 당연히 어떻게 해야 되죠? 자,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당연히 중요한 타점을 제게서 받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위에 번호 010-3087-5956으로 자, ABL 바이오라고 남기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수익 세밀하게 제가 흐름을 알고 있는 이런 사람한테 받으시면 타점 흔들리지 않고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문자 신청하시면 자, 대량으로 단체로 제가 보내드리니까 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전에 아마 이제 이런 얘기는 들었으니까 내가 적용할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무래도 현업에 또 가정, 본업에 계시다 보면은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실 거고 타점을 놓치시기가 너무 쉬워요. 그래서 혼자 하려고 하시다가 실수하시지 말고, 그리고 사실 본인이 생각하시는 타점과 제가 보내드린 타점과 비교해 보셔도 좋잖아요. 그럼 비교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되는 거니까 위에 번호로 자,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우리는 자, 세력들이 아주 입맛에 잘 짜놓은 시나리오 안에서 매수를 하죠. 자, 매수를 하게끔 흐름을 만들고 또 매도를 하게끔 흐름을 만들어요. 이 안에서 매수하면 안 됩니다. 이 안에서 전략을 세우면 안 돼요. 맞아요. 우리가 오히려 그들의 시나리오를 파악하고 그걸 이용하면서 자, 매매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보는 게 자, 뭐예요? 자, 일정을 확인해 드리는 겁니다. ABL 바이오는 여러분이 공부를 하면 할수록 돈을 버실 수 있는 주식입니다. 이번에도 주가는 올라가게 될 거예요. 자, GSK와의 계약이 재료 소멸이었다면, 앞으로 터질 수 있는 내용이 없었다면 ABL 바이오는요, 수개월째 상승 추세를 이렇게 자, 운영할 수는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거래 가격이 합리적이었다라는 평가가 지금 반영이 되고 있는데, 이 주식이 비싸다라고 만약 하시는 분은 나중에도 비싸다고 하실 거예요. 나중에 주가가 올라가고 있을 때도 이제 정말 못 올라갈 거다, 이런 생각만 하실 거예요. 근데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현명하시길 바랍니다. ABL 바이오가 어떤 걸 준비하고 있는지를 알고 있으실 겁니다. ABL 바이오가 어떻게 올라갈지를 알고 계실 겁니다. 자, 미리 자, 준비를 합시다. 매도 타점 위에서 꼭 ABL 바이오라고 다 신청합시다. 이 가격 지금 절대 비싸지 않습니다. 자, 나중엔 이게 저렴하다라고 평가를 받는 가격이 될 거예요. 우리 ABL 바이오 중요한 내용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그 전에 우선 구독하고 자, 문자 신청하시면 분명히 커다란 수익 올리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수익을 얻으려는 목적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정말 바라는 진정한 가치, 나는 학자금, 자녀 학자금, 은퇴 설계 자금, 확실한 이유가 있으실 텐데요. 자, 저는 정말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예전에는 돈을 더 많이 버는 것이 중요했는데요. 지금 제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은 여러분이 수익을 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녹화하는 와중에 보고 계신 분들은 꼭 좀 수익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연말에 돈 쓰실 일 많잖아요. 연말까지 돈 쓰실 일 너무 많을 텐데 이번 기회에 내 계좌 맨날 마이너스 나고 손실만 나시지 말고 분명히 볼륨을 키우실 수 있는 기회니까 더 큰 수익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우리도 이제 자녀들 용돈 실컷 주면서 해외여행 다니셔야죠. 이 에이비엘 바이오, 자, 가격이 어때요? 현재도 절대 고평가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지금 에이비엘 바이오가 완전히 주도권을 잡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이 주도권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퇴행성 뇌 질환이라고 하면 흔히 우리가 루겔병, 파킨스병, 알츠하이머병 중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자, 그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던 회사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일라이 릴리부터, 자, 로슈부터, 에브비부터. 근데 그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건 단일체였습니다. 그 단일체는 치명적인 한계점이 있습니다. 용량을 늘리면 부작용이 심각해집니다. 용량을 줄이면 뇌 투과율이 또 문제가 됐던 거예요. 그래서 치료제가 효과를 못 봤어요. 해서 용량을 늘리는 방식으로 이걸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왔는데, 자, 환자가 사망하는 사례가 발견이 되고, 자, 부작용이 심각한 사례가 발견이 되면서 자, 치료제 개발을 중단하기도 하는 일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자, 혜성처럼 등장을 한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 주가가 자, 올라간다는 거죠. 뭐가 있어요? 자, 주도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열심히 막 개발해 있던 치료제의 한계점이 명확했고 그 한계점 돌파를 해줄 자, ABL 바이오의 Grabody B가 자, 등장을 한 거죠. 이 항체가 타겟에 정확히 반영이 될 수 있도록 적용이 될 수 있도록 물질 덜 따랄 수 있는 물질 있도록 하는 플랫폼 기술인데요. 자, 단백질 같은 경우는 분자 크기가 매우 커요. 자, 핵심을 말하자면 치료제가 아무리 좋아도 뇌 투과, 즉 뇌혈막을 자, 통과하지를 못해서요. 그 약물이 자, 전달되지를 못해요.
근데 그 치료제가 효과적으로 약물이 전달될 수 있도록 하는 그 Grabody B, 즉 BBB 셔틀이라고 하는 자, 플랫폼, 뇌투과 플랫폼, 이 눈앞에서 지금까지 불가능하다라고 해왔던 이 한계점을 돌파할 게임 체인저가 등장을 한 거고요. 자, 파킨슨 병부터 시작을 해서요. 알츠하이머, 이런 수많은 퇴행성 뇌질환 치료제들이 자, 플랫폼 기술 하나만으로 적용하면 드디어 본격적인 자, 질병 조절제로서 자, 상업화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아직까지 파킨스 같은 병은 BBB 셔틀이 적용된 파킨스병 치료제가 나오지 않았는데요. 해서 최초로 ABL301이 AB301이 이 상업화에 성공하는 그 그림까지 자, 생각을 한다면 자, 우리 ABL 바이오는 앞으로 무궁무진한 기술 이전에 대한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이미 사노피를 통해서 임상적 증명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미 기술적 증명은 자, 글로벌 제약사로부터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추가 기술 이전에 대한 가능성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주가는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걸 뭐라고 그래요? 저렴한 주식이다. 돈을 벌 수 있는 주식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세상 사람들이 ABL 바이오가 끝났다라고 만약 누가 얘기한다면, 만약 이렇게 얘기한다면 차라리 크게 뭐라고 해주세요. 아무런 근거도 없이 조정이 나왔다라고 해서 앞으로도 떨어질 거다라고 한다면 정말 이건 어리석은 행동이에요. 주식시장은 항상 많은 사람들이 자, 예상한 것과 자, 반대로 움직여 왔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다면 우리는 현명하게 오히려 자, 추가 매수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만약 하셨다면 정말 잘하셨어요. 자, 우리가 이번 주 주가 자, 예언을 할게요. 자, 오늘 이 상승부터 시작해서 급등을 할 것입니다. 네, 주가가 더 이상 밀리지 않고 자, 61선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올라갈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61선 위에서 아직 안착을 하고 있고 순식간에 주가는 자, 끌어올려질 겁니다. 왜냐하면 자, 중요한 이슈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10월 1일에 신규 상장에 대한 일정이 있고요. 자, 10월 3일에는 고용 지표에 대한 일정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10월 5일, 자, 10월 5일에는 자, MDS 학회 일정이 있습니다. 자, 신주 상장 일정은 overhang 때문에요. 주가를 조정을 좀 줄 수 있지만 자, 고용 지표에 대한 내용은 금리의 불확실성을 해소하는 이슈잖아요. 금리 불확실성을 으로 이제 매도를 해왔던 외인들이 매도세를 자, 순매수세로 전향을 할 겁니다. 그러면 둘이 상충하는 재료가 되겠네요. 주가가 신주 상장이 되더라도 10월 2일에 신주 상장이 되더라도 자, 10월 3일 고용지표 덕분에 그리고 MDS 학회 일정 기준으로 자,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앞으로 시작될 급등에서 제가 보내드리는 매도 타점이 여러분께 꼭 필요할 겁니다. 오늘 방송이 유익했다면 댓글로 꼭 응원하시는 내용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ABL 바이오 수익이 나는 그 순간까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 자, 매도 매수 타이밍 필요하신 분은 꼭 위에 문자 자, ABL 바이오라고 적어서 종목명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더 자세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